겸재의 화훼영모화첩은 18세기 진경 화풍을 대변하는 화조화를 대표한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조선 중기부터 후기까지 시대적 미감을 담아온 화조화를 주제로 대구간송미술관의 첫 기획전이 열렸습니다. 자연이 내 일부가 되고 내가 자연의 일부가 되는 조선의 비밀정원을 함께 거닐어 봅니다. 지난해 9월 개관전과 올 1월부터 선보인 상설전까지 간송의 정신을 담는 소박한 그릇으로 제 역할을 다하고 있는 대구간송미술관. 얼마 전부터 개관 첫 기획전이 열려 또 한 번 주목을 끌고 있는데요. 꽃과 새라는 보편적 소재를 통해 조선 고유의 미감을 만날 수 있는 화조 미감전입니다.
산수와 또 인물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더 철학적이거나 성리학적이거나 또 도덕적인 경우들이 많습니다. 근데 화조의 경우에는 대중적으로 친근한 장식적인 요소도 있고 기상적인 요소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상징도 풍성하고 화풍도 다양한 장르가 바로 화조화입니다. 그리고 그 다양한 동식물들이 다 아울러서 화조의 범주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우리가 정감을 갖고 편안하게 보시기에 좋은 대중적인 소재인 것 같습니다.
16세기부터 19세기에 걸쳐 조선의 시대적 미감을 담은 화조화 77점을 한자리에 모은 이번 전시. 총 3부로 나눠 시대별 대표 작가들의 작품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1, 2, 3부를 통해서 저희가 보여드리는 것은 17세기 화조화 또 18세기 또 19세기 화조화를 나눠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16, 17세기에는 주로 종친들과 문인들을 중심으로 한 수묵 사이 화조화를 소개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18세기는 정선을 시작으로 해서 사실주의적인 화풍을 주로 한 서정미와 함께 사실주의 화풍이 드러나는 18세기 화조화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19세기에는 직업화가들에 의해서 좀 더 장식적이고 화려한 길상적 도안의 화조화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1부에서는 화조화를 통해 문인 정신을 표현한 조선 중기의 작품들을 선보였는데요. 당시 그림들은 고결한 삶의 가치를 자연에 투영해 작은 화면 안에 담은 것이 특징입니다. 특히 이번 전시에서는 조선 중기 대표작 중 하나인 겸재정선의 화훼영모화첩 전체가 2년간의 수리복원 이후 최초로 공개돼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 작품은 16세기에 유행했던 신사임당류의 초충도의 소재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 18세기 다시 초충도류가 유행을 하게 된 것은 율곡학파의 일원들이 신사임당과 그 아들인 이이를 기리기 위한 그런 움직임과도 연관이 있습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정원에서 볼 수 있는 풀과 꽃, 동물들입니다. 친근한 소재를 가지고 회화적 완성도를 구현했기 때문에 사실주의적인 화풍일 뿐만 아니고 우리가 사실적으로 볼 수 있는 인근의 소재들을 썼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구간송미술관 개관 이후 최초로 전체 화면이 공개된 정선의 화훼 영모화첩과 함께 우리에게도 익숙한 신사임당의 초충도 병풍을 함께 소개해 미술사적 흐름 안에서 작품을 조망할 수 있습니다.
신사임당의 초충도 병풍은 16세기 초충도류의 그 그림들을 대표합니다. 워낙에 유명했기 때문에 조선시대에도 다양하게 여러 가지 작품으로 제작이 됐는데요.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작품이죠. 이 그림은 자수본의 일종으로 여겨집니다. 그래서 이 그림을 그리고 그것을 바탕으로 자수를 새기는 것이죠. 그래서 약간은 도안처럼 그려집니다. 그래서 화면의 중앙에 중심적인 풀과 꽃, 또 벌레들이 사랑스러운 모습으로 친근하게 등장을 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밖에도 세심한 관찰과 서정미로 황금기를 맞이한 18세기의 화조화, 그리고 탐미적 미감이 반영된 19세기 화조화까지 조선시대 화단을 풍요롭게 만든 다양한 작품을 통해 고유의 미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장승업의 8폭 화조병풍 중에 4폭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18세기 김홍도 화풍을 이어받으면서도 19세기의 화려한 미감을 적극적으로 반영을 하고 있죠. 중국을 다녀가는 역관들의 취향을 반영돼서 일정 부분 중국 화풍의 영향을 받으면서도 한국적인 미감을 유지해 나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장승업은 이후에 안중식 조석진에 의해서 전통이 계승이 되고 그분들에 의해서 근대 화단으로 화풍이 전승되고 있다는 야상이 이 3부 공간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 전시는 단순 작품의 나열이 아닌 시대 흐름에 따라 창의적인 공간 구성이 돋보였는데요. 특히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공간 디자이너 양태호가 전시 설계를 맡아 작품 감상에 최적화된 공간을 선보였습니다.
저희가 미팅을 통해서 전시 주제를 깊이 공감을 서로 교류를 하고 연구를 거쳐서 이 공간 컨셉을 서로 좀 교감을 했습니다. 특히 문인화에 있어서는 저희가 좀 문인화가 많기 때문에 문인화를 공간적으로 어떻게 연출하느냐가 중요한 포인트였고, 문인이 자연을 감상하면서 또 본질을 추구하고 그것을 사유세계로 교감하게 되는 그 양상을 공간적으로 풀어내는 것이 이번에 전시의 포인트였습니다.
이번 전시 하이라이트 중 하나인 단원의 방 한가운데에는 단원도 속 마당과 연못을 재해석한 구조물을 두어 당시 김홍도가 자연을 바라보는 시선과 태도를 간접적으로 체험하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병진년 화첩이나 산수 일품첩을 나란히 소개하고 있는데요. 두 작품을 보시면은 확연히 이전 작품과 차이가 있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이 그림이 산수화인지 화조화인지 구분도 모호할 뿐만 아니고 그 양식 자체가 너무 다르거든요. 그것은 어떻게 보면은 그 18세기의 화조화와 산수화를 결합해서 또 사실적이면서도 시적인 정취가 묻어나는 김홍도만의 독자적인 화풍을 소개를 해드리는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상에서 우리가 이제 많이 보긴 했지만 그림 속에서 이렇게 또 보는 것, 그리고 이 선조 문인들이 이렇게 세밀하게 세필로 잘 그려냈다는 게 너무 감동적이고 좋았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
화훼 연모 화첩을 전시한다는 소리 듣고 와서 보니까 너무나도 오랜 기간이지만 이렇게 복원하신 이 기술이 놀랍다는 생각을 했고, 큰 기대 안 하고 왔지만 그 매비 안에 있는 그 하나하나 그림이 우리나라의 너무나도 섬세하게 그려져 있는 거 보고 감탄을 했습니다.
조상들의 평범한 일상 속에 날아든 꽃과 새는 수많은 화가들의 붓끝을 통해 생명력을 얻었습니다. 일상에 가까운 자연의 일부로 우리 삶을 좀 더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보편적 아름다움을 만난 시간, 화조 미감전이었습니다.